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입니다. 제5판 형법총론 제2회독 523페이지 제6편 부작위범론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부작위범론. 형법 각칙의 대부분의 범죄 구성요건은 행위자의 적극적인 자기를 행위를 통하여 실현하도록 되어 있는 자기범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러나 형법 각칙의 범죄 목록을 보면 적극적인 자기가 아니라 부작위에 의해서 실현하도록 되어 있는 범죄 구성요건도 있다. 구성요건적 행위가 부작위인 범죄를 부작위범이라고 한다. 그런데 형법상 부작위범은 구성요건적 행위가 부작위로 예정되어 있는 범죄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니다. 자기범의 구성요건을 부작위에 의해 실현하는 경우에도 부작위범으로 처벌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 경우에 자기범의 구성요건을 부작위로 실현하더라도 부작위범이 성립하였다고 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요건을 갖추어야 한다. 부작위범론에서는 자기범의 구성요건을 부작위로 실현할 경우에 부작위범의 성립을 인정하기 위해서 어떤 요건을 구비해야 할 것인지에 관해 문제를 다룬다. 제1장 부작위범에 관한 일반이론. 제1장 부작위범에 관한 일반이론. 제1절 자기와 부작위의 구별. 로마자 1번 부작위의 의의. 자기와 부작위의 개념적 구별. 형법은 범죄를 구성하는 행위의 하위 개념으로서 그 행위가 외부로 발현되는 모습에 따라 적극적인 자기와 소극적인 부작위로 인정한다. 자기와 부작위는 외적 행위 현상에 의하여 대부분 쉽게 구별할 수 있다. 즉 일정한 방향의 물리적 동작이 있거나 에너지를 투입하여 인과적 경과를 일정한 방향으로 조정하면 자기이고, 524페이지. 그러한 물리적 동작이나 에너지의 투입이 없이 사태의 진전을 그대로 방치하면 부작위이다. 이번에 부작위의 개념. 자기를 신체적 동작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부작위를 단순히 신체 정지 또는 아무것도 아닌 무위라고 해서는 안된다. 부작위는 사람의 행위에 대한 규범적 평가로서 구성요건적 결과 혹은 법익에 대한 위험 발생을 방지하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관점에서 부작위란 법적으로 요구되는 바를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 3번의 부작위의 행위성. 형법 이론학에서는 부작위의 행위성을 인정하는 입장과 부정하는 입장이 대립하여 왔다. 먼저 자연주의적 인과적 행위론 입장에서는 행위를 비롯한 모든 외부 세계를 자연과학적 관점에서만 파악하는 학문 방법론을 견지하였기 때문에 자연과학적으로 외부적 거동이 인정될 수 없는 부작위를 행위의 하위 개념으로 인정할 수 없었다. 이러한 입장에서는 존재론적 측면에서 부작위는 자기와 본질적으로 구별되는 존재론적 모의에 지나지 않으므로 부작위는 존재하는 A에 대한 관계에서 BA에 불과하다고 보았다. 인간의 행위를 목적지향성을 가진 활동으로 파악한 목적적 행위론 역시 부작위에는 목적 달성을 위해 수단을 지배 조종하는 목적적 행위 지배가 존재한다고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부작위를 행위 개념의 하위 요소로 파악할 수 없었다. 반면에 행위의 사회적 중요성을 초점에 맞추어 행위 개념을 설명하는 사회적 행위론의 입장에서는 결과 방지를 위해 적극적 작위를 해야 할 자가 부작위범으로서 결과를 방지하지 못한 경우에는 그러한 소극적 부작위도 적극적 작위와 사회적 규범적인 의미에서 동등한 가치를 가지는 것으로 어렵지 않게 평가할 수 있다. 사회적 행위론이 지배적인 견해가 되어 있는 오늘날에는 부작위의 행위성을 부정하는 태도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로마자 2번의 작위와 부작위의 판별 기준. 구체적인 사례에서 어떠한 행위가 작위인지 부작위인지를 판단하기는 쉽지 않은 경우가 있다. 특히 그 행위에 작위적 요소와 부작위적 요소가 혼재되어 있는 경우가 문제된다. 예컨대 의사가 인공호흡기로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환자의 기계장치의 525페이지 스위치를 꺼서 환자가 사망한 경우 그 환자를 계속 치료하지 않은 것은 소극적인 부작위라고 할 수 있지만 스위치의 작동을 멈추게 하는 행위는 적극적인 작위라고도 할 수 있다. 이러한 경우 작위와 부작위의 판별 문제가 선결과제로 된다. 작위와 부작위의 판별 문제는 작위와 부작위의 개념적 구별 문제와는 달리 개념적으로 구별된 작위와 부작위 가운데 어느 것을 선택하여 행위자의 행위를 형법적으로 평가할 것인지에 관한 선택의 문제이다. 작위와 부작위의 구별 실익. 형법상 행위자의 행위가 작위에 해당하여 작위범의 성립이 문제될 경우와 부작위로 평가되어 부진정 부작위범의 성립이 문제될 경우 사이에는 범죄 성립 요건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중대한 차이가 있다. 동그라미 1번의 객관적 요건과 관련해서는 부작위범 성립하였다고 하기 위해서 결과범에 있어서 부작위와 결과 사이에 형법상의 인과관계가 존재하는 것만으로 부족하고 행위자의 보증인적 지위가 별도로 인정되어야 하며 사실상의 결과 방지 가능성 및 기대 가능성까지 존재하여야 하기 때문이다. 동그라미 2번의 주관적 요건과 관련해서는 부작위범의 고의가 인정되기 위하여 작위범의 고의와는 달리 행위자의 보증인적 지위를 근거 지우는 사실에 대한 인식 및 작위 가능성에 대한 인식도 인정되어야 하는 등 형법은 작위범의 범죄 성립에 비해 부작위범의 성립 요건을 훨씬 엄격하게 설명하고 있다.
1번의 학설의 태도. 양가로 1번에 의심스러울 때에는 작위를 먼저 판단하려는 견해. 부작위보다는 작위를 우선하여 출발점으로 삼으려는 견해이다. 이에 의하면 작위와 부작위의 구별이 명백하지 않을 때에는 먼저 작위만을 형법적 평가의 대상으로 삼아서 자기범의 성립요건을 검토해야 한다고 한다. 여기서 자기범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결론이 내려지는 경우에만 다시 부작위를 문제삼아 부작위범의 성립요건을 검토해야 한다고 하는 점에서 부작위는 작위에 대해서 법적 영역 중 보충관계에 있음을 전제로 하고 있다. 그러나 이 견해는 동그라미 1번에 <clears throat> 작위와 부작위의 구별에 있어 구별 기준을 마련하는 노력을 포기하고 있는 점, 동그라미 2번 작위와 부작위의 관계를 보충관계로 보는 실정법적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점, 동그라미 3번 부작위를 성립하기 위해서 자기범에는 요구 529페이지 되지 않는 요건, 보증인적 지위 혹은 동치성 내지 상응성 등의 요건까지도 인정되어야 하는데 행위자의 행위에 대해 작위부터 심사하게 되면 범죄 성립을 손쉽게 인정할 수 있게 되어 처벌의 부당한 확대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고 있다. 양가로 2번의 규범적 척도에 따라 판별하려는 견해. 문제되는 행위의 사회적 의미 혹은 비난의 중점이 어디에 있는가에 따라 작위와 부작위를 판별하려는 견해이다. 이 견해는 규범적인 관점에서 행위의 사회적 의미를 고려해 볼 때 작위와 부작위 중 어느 것에 대해 비난을 가할 수 있는가 물어서 작위와 부작위를 판별하려고 한다. 즉 구체적인 경우 행위자에 대해 비난을 가할 수 있는 대상이 작위인가 부작위인가를 물어야 한다고 한다. 그러나 이 견해는 동그라미 1번에 어떤 행위가 작위 또는 부작위로서 사회적 의미 내지 비난의 중점을 가지는가를 확정하기 위한 구체적인 기준을 제시하고 있지 못하다. 비난의 중점을 어디에 둘 것인가는 법적 평가에 선행되는 문제라기보다는 그 결과에 불과하다. 비난의 중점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점은 작위 혹은 부작위범의 다양한 범죄 성립 요건에 대한 심사를 종결한 후에야 비로소 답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다. 동그라미 3번에 비난의 중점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문제는 결국 판단자의 주관적인 사고에 의존할 수밖에 없으므로 비합리적 감정 판단이 되지 않을 수 없다. 자연과학적 척도에 따라 판별하려는 견해.
자연과학적 존재론적 척도를 가지고 판별하려는 입장에는 두 가지 견해가 있다. 하나는 문제되는 행위와 결과 간에 자연과학적인 의미의 인과관계가 인정되면 자기로 볼 수 있고, 그러한 인과관계가 존재하지 않으면 부작위로 보아야 한다는 견해이고, 다른 하나는 일정한 방향으로 에너지를 투입이 있으면 자기이고 그런 에너지의 투입이 없으면 부작위로 보아야 한다는 견해이다. 이 견해에 따르면 인공호흡 장치의 스위치를 꺼내 환자를 사망하게 한 경우 규범적 척도를 사용하는 견해와는 달리 결과를 향한 에너지 투입이 있거나 결과 발생의 527페이지 조건설 혹은 합법칙적 조건설의 견지에서의 조건이 있는 경우이므로 자기라고 하게 된다. 그러나 이 견해에 대해서는 부작위가 요구되는 바를 행하지 않는 것이라는 규범적 개념이라는 점을 둬야 하고 있고, 부작위도 결과 발생에 대한 규범적인 의미의 관련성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연과학적 의미의 인과관계를 자기와 부작위의 구별 척도로 사용하는 것이 부당하다는 비판이 있다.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번에 판례 태도. 대법원은 자기와 부작위가 경합하고 있는 사례를 자기로 볼 것인가, 부작위로 볼 것인가에 관한 판단 기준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지는 않다. 행위자가 자신의 신체적 활동이나 물리적, 화학적 작용을 통하여 적극적으로 타인의 법익 상황을 악화시킴으로써 결국 그 타인의 법익을 침해하기에 이르렀다면 이는 자기에 의한 범죄로 보는 원칙이고, 자기에 의해 악화된 법익 상황을 다시 돌이키지 아니한 점에 주목하여 이를 부작위범으로 볼 것은 아니다 라는 최근의 대법원의 판시 내용을 두고 자기 우위설에 의하면 자기범이 되나 규범적 척도에 따라 판단하는 견해에 의하면 부작위범이 될 수 있다는 입장도 있다. 하지만 대법원의 판시의 취지상 법익 침해의 결과를 향한 신체활동 여부가 관건이 되고 있음에 주목한다면 에너지 투입설을 따른 것으로 볼 여지가 더 많은 것 같다. 예, 판례 표시를 안 해놨네요. 판례 표시하겠습니다.
3번의 결론. 자기와 부작위가 혼재되어 있는 사태를 자기로 볼 것인가 부작위로 볼 것인가를 변별하기 위해서는 비난의 중점 혹은 사회적 의미 등이라는 평가를 떠나 가치중립적인 구별 척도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규범적인 판단은 그 척도를 사용하는 주체의 관점에 따라 결론이 달라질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결과 발생을 향하여 에너지의 투입을 하였으면 자기로 보고, 그런 에너지 투입이 없었으면 부작위로 하거나, 적극적인 신체의 활동과 결과 발생 사이에 사실상의 인과관계가 부정되면 부작위는 의미 없는 것으로 보아 자기로 결론 지으려는 방법을 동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부작위의 개념 문제와 자기와 부작위의 판별 문제의 구별. 자기와 부작위가 경합하는 경우 자연과학적 척도를 사용하는 태도가 요구된 바를 하지 않는 것이라는 부작위 개념의 규범적 의미를 인정하는 태도와 모순된다고 비판하는 것은 528페이지 오해에서 비롯된다. 부작위가 개념적으로 규범적 평가의 산물인 것이 분명하지만 자기와 부작위가 경합하는 사례는 그러한 규범적 평가를 거친 결과 부작위적 요소와 자기적 요소가 혼재하는 경우를 전제로 삼기 때문에 부작위의 개념 문제와 다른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자연과학적 척도설의 내용과 부작위범의 경우 부작위의 결과 간의 형법상의 인과관계가 규범적 평가의 문제라는 내용도 서로 모순되는 것은 아니다. 자연과학적 척도설은 자기적 요소와 부작위적 요소가 혼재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느 하나를 선택하는 기준이고, 이 선택 과정에서 결과와 자연과학적인 의미의 인과관계가 부정되어 부작위가 선택되었을 경우에는 부작위와 결과 간의 규범적 관련성은 구성요건 해당성 판단 단계에서 여전히 의미 있게 다루게 되기 때문이다. 예, 부작위범의 서술 부분을 봤고요. 그 다음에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요.